겨울동화?
봄이 와도.
지드래곤님의 노래를 많이
락스타가 봄 느낌 나는 노래가 있어요?
즐겨 듣는 노래.
네.
플레이리스트 한번 볼까요? 저요? 약간 여러 가지 다 듣는데 일단 제일 많은 게 파테코?
응?
제이씨유카 파테코 이런 노래. 그분들 노래.
그게 뭐죠?
뭐 여러 가지 있어요. 뭐 힘든 거 알아? 뭐 이런 노래 있고. 아, 요, 요즘 많이 듣는 거 있어요. 그 유튜브에서 갑자기 봐가지고 그 송소희님 노래
제목이 뭐죠? 제목.
Not a Dream? 아, 약간 되게 들, 들을 때 약간 좀 힐링되는 그런 거 많이 듣는데 노래 좋아요. 그래서 약간 하나?
그럼 딱 하나만 고른다면
아, 진짜 저 베스트 있어요. 신지훈님 노래
제목이 뭐죠?
겨울동화?
겨울동화.
네, 신지훈님 겨울동화 노래 좋습니다. 많이 들어보세요.
인기곡을 들어요. 그리고 지드래곤님의 노래를 많이 듣습니다.
지드래곤님의 어떤 노래 많이 듣죠?
뭐 좀 이따 챙겨올게요.
뭐 Home Sweet Home, Too Bad 이런 거.
김서현 선수는 가장 즐겨 듣는 노래가 뭐죠?
저
서현이요? 일본 애니 주제곡이요.
루, 루시의 그녀가 웃잖아.
왜 그 노래
저 루시가 노래가 좋아요. 멜로디가. 그래서 루시 좀 많이 들어요.
일본 노래도 즐겨 듣나요?
아니요. 가끔 들어요. 가끔.
가끔 듣는 일본 노래 뭐 있죠?
제목 몰라요.
등장곡 선정 이유. 등장곡 뭐야?
나 바꿀 건데.
그걸 지금 얘기해.
Wild Thing.
Wild Thing.
Wild Thing. Wild Thing이라고.
그 옛날에 나온 영화 메이저리그라는 영화가 있는데
메이저리그
네.
거기에 이제 투구를 던지는 투수가 있어요.
마무리 투수가
그 투수가 나올 때 Wild Thing이라는 노래가 나와요.
네, 한번 들어.
다 같이 관중이 일어나서 그 노래를 같이 불러.
괜찮지?
음.
뭔데?
저도 등장곡 바꿀 거예요. 저 좀 강해지고 싶어요.
뭘로 바꿀 거예요?
Bang Bang Bang.
박병호 선배.
맞아?
아, 좀 강한 걸로 바꾸고 싶어요.
강한 거 추천 좀 해주세요.
강한 거요? 저 우주한테 하나 추천한 거 있었거든요. 얘는 이거 좋아요. 이게 하이라이트가 되게 좋아요.
하이라이트까지 안 나온다고.
아, 선발이라 하이라이트 안 나오는구나.
그렇게 나올 거, 그렇게 나올 거면 인정.
네?
그런, 그렇게 나올 거면 인정.
아, 그렇게 안 나오지. 이 리듬에 맞춰서 던지는 거지.
요새 가장 즐겨 듣는 노래?
네. 네.
저 요즘 약간 빅뱅 메들리 좀 듣고 있습니다.
빅뱅 대표곡 뭐 있죠?
어, 많죠 뭐. 거짓말 하루하루 맨날 제가 어렸을 때 그런 들었던 추억 노래들.
한 소절.
네?
한 소절.
하나, 둘, 셋, 넷.
바보처럼 부서진 내 맘.
몇 살?
왜? <laughs> 동주야 선배님 인사 안 드리냐?
야, 백육십 킬로냐 너 선배 노래 안 보이냐? 일로 와봐라. 일로 와봐라. 뭐하냐? 어? 선배 안녕하십니까? 어. 백육십 킬로 던지면 나한테 몇 킬로 던질 거야? 네? 나한테 몇 킬로 던질 거야? <laughs> 왜 우리 동지 맞지? 선배한테 뭐, 뭐 던질 거야? 백오십. 어.
봄이잖아요. 봄에 어울리는 노래 추천한다면
그 로이킴의 봄이 와도.
한 소절 되나요?
봄이 와도 설레지 않을 것이고, 이 노래 요즘 좋습니다.
어, 바로 나오네. 아.
얼굴이 좀 빨개지는데요?
아니, 저는 얼굴 안 빨개져요.
<laughs> 엄청 빨개졌는데?
아, 요번 비시즌에 축가 몇 번 불렀죠?
이번에는 제가 훈련소를 갔다 오느라 예, 축가를 못했죠.
아,
현빈이가 많이 부르던데, 그쵸?
군가, 군가도 많이 불렀죠.
뭐 좋은 거는 많죠. 전선을 간다, 뭐, 뭐 육군가 이런 거 있는데 제일 좋은 거는 푸른 소나무가 제일 좋아서 뭔가 좀 그 아는 아는 척 하지 마시고요.
근데 그거 안 배웠는데.
네.
그거 안 배웠는데요?
군대 갔다 오셨어요?
아, 갔다 왔죠.
아 그래요? 네.
박효신님이 부르는 거 있어요.
그건 야생?
아침에 많이 나오고.
아닌데요?
아니에요?
네.
저게 안 배웠다니까요.
아, 그럼 어떻게 알아요, 근데? 안 배웠는데.
아 저는 이제 그 좋아했어요. 원래 원래 군가를 좋아해서 모든 군가를 다 마스터할 정도로.
아, 좋아해서? 아, 아, 네.
네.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입하시면 오시나요?
못 가죠.
아니, 저희 신구장 스튜디오에 오신 최초의 타구단 선수라서 영광스러워서 인터뷰 한번 하려고.
아, 네. 개장을 축하드립니다.
요새 혹시 즐겨 듣는 노래 있으신가요? 하나만 추천해 주세요.
요즘요?
네.
나는 행복합니다. 네.
<laughs> 그걸 즐겨 들으세요?
네. 네, 많이 들으십시오. 저는 안 즐겨 듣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김지찬 선수 안녕하세요.
야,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어, 안녕하세요.
뭐 하는 거야? 왜 남의 팀 여기서 찍고 있어?
불러 우디 형 길냥이.
길냥이라는 노래.
고양이 좋아하세요?
아니요. <laughs> 강아지.
어떤 내용인가요?
네?
어떤 내용인가요?
그 길냥이의 약간 마음을 대변하는 그런 것 같던데 그냥 노래가 좋더라고요. 아니 원래 좀 그 친분이 상수 형 동생의 근데 그
로제 노래인데 제목 기억이 안 나요 지금.
아, 신곡.
한번 볼게요 제가. 찾아서 들은 게 아니라 그냥 차트 틀었는데
약간 발라드 좋아하시나요?
듣다 보니까. 네.
오, 최애 발라드 곡.
요즘 팝송을 많이 듣습니다.
오. 근데 또 제목 모르신다고 했죠?
네.
이글스티비가 다른 팀 찍고 있어.
이거 맨날 안 찍어주니까 그렇죠.
안 찍어줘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마지막 한번 찍으실까요?
요즘 숙녀에게 빠졌어요. 송필근 씨 그분이 부르는 거 보고 더 빠졌어요. 아니요, 이번에
요즘 등장곡을 정하고 있어가지고 이어폰 max로 딱 틀어놓고 풀로 틀어놓고 이제 제가 등장하는 그런 상상을 하면서 네, 노래 한 세 개 정도 계속 돌려듣고 있는 것 같습니다. 후보 세 개. 하나는 서현이 형이 팝송 추천해줘가지고 그거 하나 듣고 있고, 이제 방탄의 소우주 듣고 있고, 그다음에 마지막에 비아이의 코스모스인데 이름이 제 가사가 제 이름이 나와요. 제 그걸로 하려고요, 등장곡. 나의 우주야라는 게 있는데 하이라이트에 팬분들이 저 등장하실 때 등장할 때 따라 불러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아니요. 아, 비지엠 깔아주실 거잖아요. 아, 깔아주셔야죠. 아, 아니죠.
가사 없이.
아, 아, 저, 저, 저 노래 별로 안 좋아해요.
거짓말, 거짓말. 지금 다 치고 있는 거 아니야? 노래 엄청 좋아하지. 노래방 엄청 좋아하지. 맨날 노래방 가자.
다음이요? 다음에 볼게요. 다음에.
그러면 공약, 공약 같은 거 기록 같은 거 쓰면
무슨 공약? 네.
이거 홀드 일승 막 이런.
아, 저는 그러면 이번 시즌 풀타임 뛰면 노래 부르겠습니다. 한 사십 홀드 하면 노래 부르겠습니다.
사십 홀드? 일단 이제 봄이기 때문에 꽃가루 알러지 있으신 분들은 꽃가루 조심하시고, 요즘 미세먼지가 심해가지고 마스크 잘 쓰고 다니시고, 대학교 이제 등교할 때도 기분 좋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스크 잘 끼고 다니시고 삼겹살도 많이 드시고 좋은 출발하시길 저도 옆에서 간절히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노래? 요즘에 숙녀에게 많이 듣고 있는데. 진짜? 야, 씨, 노래를 좀 아는구나. 어, 노래를 좀 알아. 넌 빠져. 숙녀에게 노래 좋더라고요. 이진석 거 들어야죠. 원곡, 원곡 들어야죠. 쟤는 이제 그 노래 듣고 안 거잖아. 원래 원곡을 들어야죠. 아저씨라서 원래 원곡만 들어야지. 어, 좀 그런 스타일 안 따지고 그냥 듣다가 좋으면은 그냥 듣는 것 같아요. 뭐 신나는 것도 듣고 요즘에는 좀 숙녀에게 노래가 많이 좋아서 그거 아 성시경 노래인데 어, 어, 씨, 그거 제목이 기억 안 나네 갑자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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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시- 성시경이 좀 신나게 부르는 노래. 예, 맞아 맞아 맞아. 그거 그거를 또 많이 좀 들었어요. 호주에서부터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어, 시작이 조금 꼬여도 아직 몇 개월이야? 팔 개월이나 남았기 때문에 그렇게 막 힘들어하지 마시고 계속 기분 좋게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작부터 좋은 기분으로 네, 봄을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추워. 왜 이렇게 추운 데서 해?
그래서 저는 약간 근데 약간 발라드나 아니면 약간 다운된 노래, 그러니까 뭔가 잔잔한 노래를 많이 좋아하는 편이라서 어, 힘이 되는 노래가 뭐가 있을까요?
약간 저희 호주에서 같이 게임하셨을 때 떼창 제조기이셨다.
그러니까 아. 아, 아, 사실은 그때, 그때 불렀던 노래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 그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기도 하는데 그냥 아무 걱정하지 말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새로운 어, 시작하는 분들한테. 예, 사실 뭐 앞으로 되게 힘든 일도 많고 말도 안 되는 일이 많이 일어날 텐데 앞으로. 어, 근데 지나고 나면 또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 예, 저도 아직 뭐 그렇게 나이가 많이 먹은 건 아니지만 예, 이십 대 때를 보면 그때는 정말 절망적이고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았는데 시즌 또 지나가 보니까 또 아무것도 아니라 예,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예, 다 시간은 지나갑니다. 네.
로이킴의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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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네. 평소에 좋아하는 건 힙합 좋아하는데 네. 봄 노래라고 하시니까 그게 봄 노래인가? 뭐 그런 약간 노래가 떠오르네요. 힙합 다양하게 많이 들어가지고 네, 저는 다 좋아해서 한요한 좋아하는 것 같아요. 한요한. 네. 뭐가 있죠? 한요한 중에? 한요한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laughs> 락스타가 봄 느낌 나는 노래가 있어요?
네, 선배님 혹시 봄 느낌 나는 좋은 플레이리스트 하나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플레이리스트?
네, 자주 벚꽃 엔딩 추천해 주셨습니다.
벚꽃 엔딩.
선배님.
혹시 그런 것 중에 한 소, 한 소절?
아니요, 한 소절은 가능하지 않아요. 뭐 어떤 엔딩이요?
그러니까 뭐 개강 준비 잘하세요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저 시작을 응원합니다.
똑바로 하라고.
예?
똑바로 하라고.
제가 이렇게 힘든 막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네, 보셨죠? 네, 이제 또 막내를 또 시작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어, 힘내시고 저도 같이 똑같은 생활하고 있으니까요. 네, 개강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아, 저 약간 그 나름의 그 오타쿠 같은 노래를 들어가지고 뭔가 설명하기가 좀 애매한데, 그냥 저는 그 최신곡은 사실 잘 모르고 어릴 때부터 듣던 노래가 하나 있는데, 제가 그 엔에스유지 노래를 되게 좋아해요.
아, 네. 음.
에, 에, 엔에스유지 노래를 되게 좋아해서 항상 이제 뭐 이렇게 이동할 때나 이럴 때 항상 좀 들으려고 하는 편이고, 뭔가 좀 생각의 정리도 좀 된다 할까?
네. 네. 제목이
좀 약간 가사가 그러긴 한데 <laughs> If You Love Me라는 노래가 있어요.
네. 아, 네, 알죠, 알죠.
그거를 진짜 어릴 때부터 꾸준히 듣고 있어요, 지금까지. 항상 나의 그쵸 그쵸 그쵸.
그 막 아,
네, 그거를 근데 그거 한 번씩 등장곡으로 할까 하는데, 아 근데 사실 가사 때문에 못 하겠더라고요.
음. 아, 그래도 너무 잔잔.
뭔가 느낌도 좀 그러고 그래서 그래서 그냥 혼 네 그래서 그냥 조용하게 혼자 듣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네.
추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아, 저는 봄은 아니긴 한데 그 우, 우원재 가수 시차 있잖아요, 시차.
네. 네.
진짜 이 날씨에 듣는 거 좋아해요.
딱
조금 쌀쌀한 듯 따뜻한 느낌 있잖아요.
이유가 있나요?
모르겠어요. 제가 그때 노래 나서 그 노래만 듣고 다녀서 그런지 조금
아, 쌀쌀해지면 약간 요, 요 날씨에 듣는 노래.
좀 듣는 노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엥?
네?
쿨하시네.
아, <laughs> 아, 뭐, 알겠습니다.
노래 요즘 안 듣는데.
노래 안 들으시나요?
네. 봄 되면 생각나는 노래 없는데 저는.
왜요?
저는 계절을 타지 않아서. 그
그럼 계절 타지 않고 추천해 줄 노래.
요즘에 제 최신 제일 좋은 거는 그 조재즈 노래 모르시나요?
네.
조재즈. 그리고 그 뭐였더라? 미치게 그리워서. 황가람?
어, 되게 신인 명곡들 많이 아시네요.
그거 요즘에 유명 잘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
유명해요?
그리고 뭐 나는 반딧불인가?
네.
그 가사가 좋더라고, 가사가.
약간 그
네, 저는 발라드밖에 안 들어요. 저는 아이돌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무조건 절대 안 들어요.
약간 발랄한 노래는 절대 안
제 플레이리스트에 단 한 곡도 없어요. 무조건 발라드.
네, 이유가 있어요?
축축 처지는 노래.
이유가 있어요?
네? 아니요, 이유는 없고 그냥 제가 좋아하는 장르여가지고 그런 부분이.
음.
네.
Hay muchas. Ah, no hay uno específico.
봄에 듣는 노래?
No. Ah, pero hay muchas canciones que escucho.
김장구.
Sí, ese, ese. Ah, no demasiado. Ah, bueno, cuando voy a batear.
아,
Sí. Which one?
추천, 추천 저 노래를 많이 안 들어가지고
Yeah.
음.
저는 그 밤에 딱 듣기 약간 퇴근하면서 듣기 좋은 노래, 저는 키드와인 노래 좋아하거든요.
아,
또 한 번 밤을 보내며라는 노래가 진짜 좋습니다. 밤에 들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계절에.
플로한테도 들어보라고.
아, 플로한테 안 맞을 것 같아요. 약간 좀 이 약간 외국 감성이랑 좀 안 맞는 노래라 제가 이따 한번 들어보라고 하겠습니다.
Oh, okay, okay.
오케이.
Okay.
아, 저 지금 목 아파요. 목, 목 아파요 지금. 봄, 봄이라 또.
꽃가루 알러지 있으신 분은 꽃가루 조심하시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봄 노래 저는 그 Bomb to Love라는 노래를 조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십 센티미터인가요?
아티스트가 누군가요? 노래 좋아하는 장르가
어, 좋아하는 장르 팝송 좋아하고 또 제이팝 좋아하고 또 발라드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들으면 봄 생각이 나는 그런 노래라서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만해주세요. 쑥스러워요.
감사합니다.
봄이여 오라, 엠씨 스나이퍼. 네, 원래 좋아해요. 네, 원래 랩을 좀 좋아해요.
혹시 하나 더 추천해 주세요.
어, 갑자기 이렇게 하니까 안 떠오르는데?
요즘 자주 듣는 노래.
아, 시작의 아이, 마크투. 네. 제가 좋아하는 아티스트들이, 아티스트들이어가지고, 네, 그냥 노래가 좋습니다. 네, 한번 들어봐 주세요.
감사합니다.